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8장 16절에서 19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출애굽기 강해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4절로 되어 있는 짧은 말씀, 본문 말씀입니다. 이 4절의 말씀은 바로 세 번째 애굽 땅에 내려진 그 재앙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 번째 재앙은 이 땅에 있는 모든 흙들이 이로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 변해서 사람과 가축과 그 모든 것들에게 오르게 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재앙은 그렇게 많은 것들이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세 번째 그 재앙에서는요, 하나님의 명령도 없고요, 또 모세와 바로와의 그런 언쟁과 싸움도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이가 생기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그 명령에 따라서 이가 생겼다라는 말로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네 절 안에 굉장히 큰 변화가 있습니다. 벌써 세 번째 재앙인데요. 이 재앙 안에 이전과는 다른 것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재앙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 번째, 다섯 번째 재앙부터 하나님이 조금씩 바꿔가시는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냥 10가지 재앙이 이들에게 내려졌다가 아니라 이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변화되어지고 이 애굽 땅은 어떻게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고백하면서 나아가는지 우리가 깨달은 다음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재앙들과 수많은 현장들 속에서 또 수많은 현실들 속에서 아, 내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가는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재앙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에 대한 재앙입니다. 이 재앙에 가장 큰 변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나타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 번째 재앙을 통해서 완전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십니다. 그 증거가 바로 사람이 따라할 수 없는 능력을 발휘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전까지만 해도 왜 그 바로가 마음이 완악했었지요? 요술사들이 비슷하게 얼추 비슷하게 흉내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죠. 우리가 편견을 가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얼추 비슷한 것을 내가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바로가 가지고 있었던 게 바로 그거였지요. 뭐 우리도 할 수 있네. 나도 할 수 있네. 우리도 그 정도 능력이 있네. 라는 사실이 우리 안에 편견을 가지게 만들고요. 그 편견, 그 자기중심성이 말씀을 들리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됐는데 이제 세 번째 재앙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세 번째 재앙부터는 사람이 감히 따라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밖에 할 수 없어 라는 그 권능을 두 가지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는 바로 땅의 티끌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에 보면은 똑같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땅의 티끌입니다. 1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17절에 보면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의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땅의 티끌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이 땅의 티끌은 우리가 흔히들 볼 수 있는 그 땅의 흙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흙이라는 것은 어떤 가치, 어떤 우리에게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뭘로 지어졌죠? 우리는 흙으로 지어졌죠. 여기서 말하는 이 땅의 흙을 하나님께서 이로 만드신 것의 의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 무의미한 가치인 무가치한 그 흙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불어넣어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만드신 그 창조의 그 능력을 이 땅, 이 애굽 땅에게 보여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은요, 아무것도 가치 없는 그것을 가지고 세상에서 가장 귀한 가치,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 세상에서 가장 귀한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창조의 권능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온 존재인지 우리가 알게 되면요, 하나님의 권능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흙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담과 하와가 지어졌는데 그 타락의 기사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흙에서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아무리 열심히 살고 아무리 <clears throat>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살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대로밖에 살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을 가지고 해도 그것이 믿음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게 되었죠. 믿음은 말씀을 들음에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만약에 행위로 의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내가 행위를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안 되면 그것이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그 권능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완벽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성경으로 갈 수 있는 우리의 지혜가 완벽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를 우리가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10번을 읽으신 분도 있고 한 번을 읽으신 분도 있고 또 몇십 번을 읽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읽다 보면은 우리가 공통적으로 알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처음 읽을 때랑 10번째 읽을 때랑 또 40번째 읽을 때랑 다 틀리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오기 전까지만 해도 성경 통독을 무슨 학교에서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해갖고 한 <clears throat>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읽었어요. 근데 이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커리어였어요. 왜냐하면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 주변에는 성경을 일독한 사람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 교회를 왔습니다. 제가 한 10년, 11년 전에 우리 교회 왔는데, 우리 교회는 정말 성경을 중요하게, 성경을 대로 살고 성경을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라고 여겨졌는데, 그것이 이제 보통 교회들은 물어보지 않는 것들을 물어보더라고요. 성경 통독 몇 독 하셨습니까? 그랬을 때 제가 처음에 진짜 자신 있게 그때 신임 전도사로서 저는 딱 두 번이고 지금 이제 세 번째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모 사모님께 성경 통독 몇 번 하셨습니까? 아, 저 이번에 한 28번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건 그렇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처음엔 그게 부끄러운지도 몰랐습니다. 아, 와, 여기는 진짜 성경 많이 했네. 근데 나중에 가보니까 와, 성경을 얼만큼 읽었는지, 그러니까 얼만큼 읽었는지도 중요하지만 성경을 읽을 때마다 주시는 그 지혜 때문에 내가 얼마나 성경을 말씀을 모르고 살았는지 또 그 말씀대로 내가 살기 위해서 애쓰지 않았는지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성경을 읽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얼만큼 읽었는지가 정말 큰 믿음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끝은 아니에요. 그것을 읽고 그것을 바르게 듣고 그것을 바르게 나누는 것까지가 전체가 그 믿음의 그 믿음을 키워나가는, 믿음의 집을 지어나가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또 티끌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말씀은 이 티끌이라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0가지 재앙은 애굽 땅에 있던 10가지 신, 그러니까 애굽 땅들이 믿고 있었던 10가지 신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땅의 티끌은 여기에서 믿고 있었던 게브라는 신에 대적하는 내용입니다. 이 게브라는 신은 이 땅이 게브라는 신에게 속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나는 밀과 보리가 이 게브의 갈비뼈와 등에서 자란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이것을 이제 일구고 살 때 이 게브의 신의 그 갈비뼈와 등에서 우리가 그것을 빨아먹는다고, 그의 등에서 나는 그 양식을 빨아먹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알고 있었던 하나님께서는요, 그 말씀 그대로를 뒤집으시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었던 그 말씀 그대로를 뒤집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그 땅의 흙을 해충으로 변하게 해서 이는 무엇입니까? 내 몸에 있는 양기를 빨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을 그대로 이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 아, 신앙생활 오래 하면 당연히 좋은 거 아니야? 신앙생활 이 정도 했으면은 다 아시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뒤집는 거예요. 그거 아니야. 신앙생활 오래 해서가 아니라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고, 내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천국 갈 수 있는 거야. 천국은 따놓은 당상이 아닌 거야. 인생은 삼생인 거야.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해서 다 바꿔놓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대로 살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것을 잘 듣고 그것을 나눠서 그 말씀의 집을 짓는 거예요. 그것이 될 때 내 안에 있는 고정관념을 깨뜨릴 수가 있고요, 내 안에 있는 편견을 바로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을 느낄 때 세상 사람들이 혹은 내가 혹은 고집쟁이였던 내가 고정관념이 있었고 편견이 있었던 나에게 고백의 시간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권능을 느낄 수 있었던 두 번째 방법이 바로 요술사들의 고백입니다. 지금까지의 재앙은 사람들이 다 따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앙은 사람의 재주로 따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술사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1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19절에 보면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이 요술사들이 기고만장했겠죠. 하나님 이 신에게 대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 내가 바로에게 신임받는 이제 내가 요술사야 라고 했는데 세 번째 재앙을 따라하려고 했는데 따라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뭐 알겠어요. 근데 이제 내가 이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신하예요. 왕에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라는 말에 이제 원어적 의미를 보면요, 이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손가락으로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내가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그냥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밖에 안 돼요. 능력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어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직접 행하셨기 때문에 이거는 내 손에서 벗어난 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일이에요. 내 왕에게, 이 왕이 나에게 하나님이었고 이 왕이 나의 모든 것이고, 만약에 이 왕이 그래 너 능력 없어 너 죽어 그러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내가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고백이 아닙니다. 내 목숨을 건 고백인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요, 내 모든 것들, 내가 의지하고 있던 것들, 지금 내 눈앞에 찾아오는 그 수많은 어려움과 힘듦과 괴로움과 아픔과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내 목숨을 뭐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걱정하는 것이, 내 앞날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고백하는 거예요. 아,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여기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요, 아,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이군요. 아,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군요. 아, 내가 해야 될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내 고집과 내 고정관념과 내 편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하는 것이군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고 인정하는 것이군요. 내 앞에 무엇던 상황이 찾아와도, 내 앞에 어떤 두려움이 찾아와도, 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옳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능력의 하나님은요, 사람이 생각할 수도 없는 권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무엇을 위해 우리 이렇게 우리에게 권능을 보여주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권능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요. 사랑하시고요. 그 사랑하시는 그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어떻게 이루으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바르게 알고요. 그 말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오늘 하루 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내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평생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